제삼십이 화 멍청하면 약도 없거든요. 석열이 오빠가 대구 달성 그네 언니 사저에 찾아가 늘 죄송했다고 면목 없다고 말했다죠. 아주 잘했습니다. 두 가지의 이유에서요. 첫 번째 이유로는 새 정부를 꾸리기 전에 지난 오해와 갈등을 풀어야 앞으로의 도약이 한결 가벼울 것이기 때문이고, 두 번째 이유로는 그네 언니의 형을 집행할 때 당시 다소 과한 측면이 있었다는 것을 인정함으로써 그네 언니의 탄핵이 부당했음을 알림과 동시에 언니를 사랑하는 많은 대구 시민들의 마음도 얻었기 때문입니다. 비단 정치인뿐만 아니라 사람은 미완의 동물입니다. 스스로 완벽할 수 없기에 늘 부정한 일에 얽히지 않도록 해야죠. 잘못한 일이 있으면 반성하고 뉘우치면 됩니다. 하지만 술 처먹고 운전하는 건 반성과 뉘우침만으로는 해결될 수 없겠죠. 아, 물론 법인카드로 소고기 사처먹는 도지사 아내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여하튼 석열이 오빠는 그네 언니의 건강에 대한 이야기와 더불어 박정희 각하의 국정 운영에 대해 배우고 있다고 전했다고 해요. 또한 그네 언니 재임 시절 업적이나 정책에 대해 홍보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부분에 대해 안타까워하며 취임 후에 제대로 알려서 국민의 평가를 받겠다고도 했다네요. 시종일관 따뜻한 분위기에서 진행되며 간혹 웃음도 터졌다던 두 사람의 자리가 전 왠지 모르게 울컥했어요. 좌파 여러분, 여러분들 댓글에 부들거림에 저는 미소가 절로 납니다. 유신독재를 하겠다는 거냐, 계엄령을 선포하겠다는 거냐 등등. 주로 박정희 각하에 대한 이야기가 주를 이루는데요. 제겐 영원한 각하이신 박정희 대통령님에 대한 모독은 사실 약이 잘 안 올라요. 워낙 위인이시라. 대한민국에 박정희 각하가 계시지 않았으면 피죽도 못 끓여 먹을 연놈들의 향연일 뿐 장단을 맞추지는 않으렵니다. 다만 미국 응디 뒤에 숨는다고 부끄러운 줄 알라던 그놈 욕을 하면 고인드립이라더니 내로남불은 과연 종특이자 과학이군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품격으로 대하는 짓은 이제 그만둔 저는 고인이든 아니든 그냥 조롱하렵니다. 멍청하면 약도 없거든요.